안녕하세요. 팔월 육일 일본 J리그 축구 분석을 진행해드릴 구찌티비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오랜 시간 동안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이번 팔월 육일 일본 J리그 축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시마와 삿포로의 경기입니다. 가시마는 최근에 침체기를 이겨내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득점력이 살아나면서 삼 골을 넣은 것은 큰 긍정적 요인이며 기본적인 수비력이 좋아서 순위를 더욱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에 삿포로는 공격적인 삼백 전략을 사용하지만 최근에는 공격진이 부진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배팅 데이터를 살펴보면 가시마의 기대 득점은 일 점 영구 골로 삿포로의 일 점 오육 골에 비해 다소 낮습니다. 그러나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는 가시마가 십칠 점 구 승 육 무 이 패로 삿포로에 비해 우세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가시마의 승리가 기대됩니다. 가시마는 안정적인 수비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되며 반면에 삿포로는 공격력이 침체기에 빠진 상황이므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신 예측 역시 가시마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의 추천 배팅은 가시마의 승리입니다. 삿포로가 상성이 좋지 못한 상대를 만났다는 점, 그리고 가시마가 삿포로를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이긴 경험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가시마가 이번 경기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교토상가와 가시와의 경기입니다. 교토상가는 최근 세트피스에서 두 골을 만들어내며 나고야를 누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강력한 수비진을 보유한 나고야를 공략한 것으로 이를 바탕으로 교토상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시와는 역습과 에너지를 중심으로 한 플레이 스타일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비에 중점을 둘 가능성이 높아 보여 이를 극복할 전략이 뚜렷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 가시와는 리그 경기에서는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컵대회에서는 나가사키와 삿포로를 누르는 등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팀 전체의 에너지 레벨을 최대한 이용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후방의 안정화에는 도움이 되고 있지만 공격력은 다소 부족한 상태입니다.
배팅 데이터를 살펴보면 교토의 기대 득점은 일 점 사육 골로 가시와의 일 점 일칠 골을 상회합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는 팔 전 삼 승 이 무 삼 패로 크게 우위를 점하지 않았습니다. 외신 예측은 교토상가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의 추천 배팅은 언더입니다. 교토와 가시와 모두 상대를 확실하게 공략할 효과적인 전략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교토상가는 보수적인 가시와의 플랜에 대응하고 가시와는 수비에 에너지를 많이 사용함으로 공격에서의 탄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요코하마에프씨와 비셀고베의 경기입니다. 요코하마에프씨는 현재 하위권에 머물며 생존 경쟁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꼴찌만 피하면 강등을 피할 수 있지만 이번 상대인 비셀고베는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훌륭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고베의 후반전에 강력해지는 공격력이 요코하마에프씨에게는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코하마에프씨가 수비적인 전략으로 변화를 가져온 후 후반의 뒷심이 상당히 약해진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비셀고베는 지난 시즌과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으로 리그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사코 마이너스 무토의 공격 조합이 효과적으로 작동하며 상대가 공격적으로 나서면 거침없이 맞불을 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전반에는 요코하마에프씨의 수비에 약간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지만 후반에 강력한 공격으로 경기를 가져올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배팅 데이터를 보면 고베의 기대 득점은 일 점 사삼 골로 요코하마에프씨의 일 점 영영 골을 상회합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는 칠 전 이 승 일 무 사 패로 고베가 약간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외신 예측 역시 고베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의 추천 배팅은 비셀고베 승입니다. 요코하마에프씨의 수비적인 기조를 뚫고 후반전에 강력한 공격을 펼칠 비셀고베의 전력을 믿는 편이 안전해 보입니다. 전반적인 득점 감각에서도 고베가 요코하마에프씨보다 확실히 우세하므로 이번 경기에서 고베의 승리를 기대해 볼만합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라와레드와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경기입니다. 사 위인 우라와레드는 자신의 홈 우라와에서 이 위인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맞붙게 됩니다. 이는 상위권 팀 간의 치열한 대결로 양팀 모두 균형 잡힌 공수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최근 경기력과 체력 문제를 고려할 때 쉽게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입니다. 우라와레드는 현재 사 위에 랭크되어 있지만 상위권 팀에 대한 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 나고야를 상대로 영 대 삼으로 완패한 것은 매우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강점인 수비가 상위권 팀에게 잘 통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장 선수 중에는 주축인 아키모토이 있어서 이로 인해 전력의 십 퍼센트가 손실되었습니다. 한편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무려 삼 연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가와사키전에서 불필요하게 많은 공격을 시도하며 집중력을 잃어버렸던 것이 큰 패인입니다. 특히 이로 인해 일 위 자리를 고베에게 내주게 되는 뼈아픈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주요 선수 중 유타, 료타로, 타쿠마, 유타가 결장하게 되어 전체 전력의 약 십이 퍼센트가 손실되었습니다. 배팅 데이터를 살펴보면 기대 득점은 우라와가 일 점 육일 골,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일 점 사육 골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양측 모두의 득점 가능성은 칠십이 퍼센트, 앞선 상대 전적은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상대적으로 우세한 편입니다. 주요 외신 예측은 이 대 이의 무승부로 상대적으로 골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이번 경기에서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합니다. 우라와가 상위권 팀에 대한 약세를 보이고 있으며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체력 문제 등을 고려하면 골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무승부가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팔월 육일 일본 J리그 축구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